안녕하세요. Captain K입니다. 오늘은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합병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본에 이어서 최근 유럽이 양사의 합병을 허가한 상태에서 이제 미국만 허가해 준다면 초대형 항공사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쟁점은 독점이 아닌 형태를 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첫째, 아시아나의 화물 사업부를 매각하는 조건이 있고요. 둘째는 유럽과 미국 노선을 독점이 아닌 상태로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온 대책으로 아시아나항공의 화물 사업부는 제주항공이, 그리고 유럽 노선, 이곳은 티웨이항공이, 그리고 미주 노선은 에어프레미아로 분배한다는 것이 주요 골자입니다. 자, 미국이 반대하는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은 반독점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반독점법 상의 독점기업 분할 명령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명령은 특정 기업이 관련 시장에서 독과점적인 지위를 행사하는 경우가 입증될 경우 그 시장 지배의 지위를 갖는 대상 기업을 복수의 기업으로 분할하여 일부 기업의 소유를 제한함으로써 시장 경제의 원리를 회복시키는 제도입니다. 미국의 페이스북, 그러니까 지금은 메타죠. 이 메타가 2021년 인스타그램을 10억 달러, 2014년엔 왓츠앱을 약 190억 달러에 인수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미국 워싱턴 DC 연방지방법원의 연방거래위원회가 페이스북을 상대로 반독점 소송을 진행했습니다. 이만큼 미국은 독점에 대해서 시장 경제를 위협하는 적으로 가정하고 심각한 사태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소비자의 보이지 않는 피해를 줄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근래 예를 들면 지금 보잉사가 품질 관리의 실패로 일으키는 그 항공기의 심각한 사고들을 보아도 독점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에어버스라는 유럽의 메이커가 또 있습니다만은 시장이 워낙 크고 사실은 이 duopoly라고 하는 양사 독점 체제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보잉사가 만드는 비행기들도 실제적으로는 독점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이 대한항공과 아시아나의 합병을 반대하는 것은 미국의 소비자가 피해를 보는 것일까요? 대한항공은 스카이팀, 아시아나는 스타 얼라이언스라는 동맹체제에 속해 있습니다. codeshare를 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소비자에게도 분명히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당장 생각해도 항공료의 인상은 당연하고 아시아나 마일리지를 쌓아온 소비자들의 피해가 예상됩니다. 노선의 다양성과 출발 시간, 출발 날짜, 선택의 폭이 줄어든다는 것은 소비자에게 보이지 않는 피해입니다. 또한 소소하게는 기내식으로 쌈밥이 먹고 싶어도 이제는 비빔밥만 먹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기장입니다. 공항 도착부터 비행기 탑승까지 동행해드리는 편리하고 빠른 서비스가 탄생했습니다. 아너스 클럽. 공항 도착부터 기내 탑승까지 누구나 특별해지는 시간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로 옆집까지 불똥이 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주항공, 티웨이항공, 에어프레미아 등 옆집들까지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마치 이 항공사들에게 주어진 엄청난 기회나 혜택같이 언론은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합병의 가장 핵심은 아시아나의 화물사업 매각인데요. 이것을 제주항공이 인수할 수 있다는 보도를 보았습니다. 하지만 현재 제주항공이 그럴 여유가 있을까요? 아시아나항공 화물사업부의 희망 매각 가격은 5천에서 7천억 원, 부채는 1조 원 수준인데 과연 이럴 여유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유가 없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제주항공이 보잉사에 주문한 38대 737 맥스의 인도 비용 때문입니다. 자, 이번에는 티웨이 항공을 보겠습니다. 코로나 가운데서도 에어버스 330 기종을 도입한 결정 때문에 티웨이는 이 난리 속에 어쩌면 큰 기회를 잡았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파리, 로마, 프랑크푸르트, 바르셀로나 노선을 대한항공으로부터 승무원과 비행기까지 대여받아서 운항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공짜가 있을까요? 어떤 조건으로 계약 체결이 되었는지 알 수 없지만 대한항공이 독점을 피하기 위한 궁여지책으로 잠깐 간판만 빌려달라고 한 꼴이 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만약 티웨이가 이 과정에서 실리를 취할 수 있다면 크게 성장하는 터닝 포인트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대한항공이 빌려준다는 에어버스 330 기체의 평균 기령은 17년이나 됩니다.
항공기는 기령이 오래된 경우 정비 코스트가 급증합니다. MRO라고 Maintenance, Repair and Overhaul 사업이라고 있습니다. 항공기 제작사들은 비행기를 만들어서 파는 것뿐만 아니라 정비로 벌어들이는 돈이 사실은 비행기를 팔아서 남기는 이익보다 훨씬 더 큽니다. 이것을 역으로 생각해보면 항공사 입장에서는 오래된 비행기일수록 그만큼 유지비가 많이 든다는 것입니다. 과연 남는 게 있을까요? 두 LCC 모두 코로나 기간에 엄청난 유증을 해서 자금 수혈을 했고 아직까지 재무 상태가 좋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동안 물에 빠져 죽을 뻔했는데 이제 겨우 머리만 물 밖으로 내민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 대마들의 합병으로 물 밖으로 내민 머리 위에 보찜을 하나씩 얹은 상태가 되는지도 모릅니다. 자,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대마불사는 과연 좋은 것일까요? 이 사태의 원인은 아시아나의 부실 경영입니다. 그러다 마침 경영권 쟁탈전이 벌어진 대한항공이 경영권 방어를 위해 산은의 지원을 받고 합병을 떠안게 된 것입니다. 망하지 않는 기업, 대마불사는 좋은 것일까요? 불사가 되다 보니 책임도 사라져버립니다. 그리고 그 피해는 그 회사의 직원들과 소비자들, 그리고 어쩌면 지금은 다른 항공사들까지 나눠 가지게 되었습니다. 시장경제의 순리보다는 생존이라는 논리 앞에 모든 것들이 뒤죽박죽 되는 듯합니다. 생존을 위한 몸부림만 있다 보니 공동의 가치나 책임을 지는 사람은 없고 각자 도생의 사회가 되어 어떻게든 대마가 되려는 안간힘만 에너지로 발산됩니다. 그야말로 약육강식의 정글이 되는 것이지요. 모두가 문제를 알고 있고 이러면 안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생존을 핑계로 미루고 미루다 그냥 세월이 흘러가는 사이 이제 한국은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사회가 되었습니다. 도저히 내 아이를 대마로 키울 자신이 없는 것입니다. 맺은 말을 하겠습니다. 이번 합병이 어디에서 출발했던 간에 단지 독점의 형태를 피해가려는 눈 가리고 아웅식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대마가 아닌 작은 말들에게도 압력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 아니라 진정한 기회라고 자기들이 판단하고 선택한 것이길 바라면서 그것이 신성장의 기회와 발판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승객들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고 승객들의 선택의 폭이 보장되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Captain K였습니다.